이월 십육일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삶은 계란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. 오늘은 유서진님, 에이치에이엑스와이엘님, 가빈님, 김규빈님, 류주환님의 생일입니다. 함께 축하해 주시길. 살을 빼야 한다. 살을 뺀다고 하면 다들 뺄 데가 어디 있냐고 하지만 다들 자기만의 기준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 물론 외모 때문도 있지만 지금으로부터 딱 한 달 뒤 마라톤 대회에 나가기로 해 빼야 한다. 재작년에 나갔을 땐 지금보다 십 킬로그램는 말랐었는데 당시 최고 기록이 나왔다 보니 아무래도 그때까진 아니더라도 몸을 좀 말려야 하지 않겠나. 아무튼 그래서 당분간은 삶은 계란 케이크인데 예전에 했던 생각이 하나 떠오른다. 삶은 계란이라면 계란은 삶이란 말도 되니 삶은 삶 혹은 계란 계란이라 해도 되지 않겠냐고. 즐거운 우리네 삶, 아니 계란. 내 계란은 어떻게 될 운명일까? 비선형적인 우리네 계란을 알 순 없지만 확실히 알 수 있는 건 있다. 이제 우리 집엔 삶이 열 개 남았다는 거. 이월 십육일 맑다 생일을 맞이한 당신, 이루고자 하는 바를 이룰 수 있게 생일 축하합니다. 끝.